안녕하세요. 당당하게 알고 당당하게 선택하는 정보 가이드, 당당정보통입니다. 여러분, 요즘 경기가 어렵다 보니 통신비 미납이나 연체 때문에 휴대폰 개통이 어려워 선불폰 알아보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본인 명의로 개통된다는 간절한 마음을 악용해서 말도 안 되는 수법으로 사기를 치는 업체들이 독버섯처럼 퍼지고 있습니다. 무조건 다 됩니다. 현금 지원해 드립니다. 이런 달콤한 유혹에 빠졌다가 내 개인정보가 보이스피싱에 이용되거나 나도 모르는 소액 결제 폭탄을 맞으면 정말 눈앞이 캄캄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저 당당정보통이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선불폰 업체 고를 때 절대 속지 않는 법, 사기 업체 특징 딱 3가지만 기억하세요. 오늘 내용만 잘 들으셔도 여러분의 소중한 돈과 정보를 확실히 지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현실성 없는 파격적인 조건과 현금 지원 유혹입니다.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것은 바로 과도한 혜택입니다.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해 보세요. 선불폰은 내가 사용할 금액을 미리 충전해서 쓰는 방식입니다. 통신사 입장에서 수익 구조가 명확한데 개통만 하면 수십만 원의 현금을 준다거나 최신형 아이폰을 공짜로 준다. 이건 99% 사기입니다. 이런 업체들은 보통 내구재나 휴대폰 깡을 유도합니다. 여러분 명의로 여러 대의 폰을 개통하게 한 뒤 기기는 갈취하고 요금은 여러분에게 떠넘기는 식이죠. 결국 본인 명의 휴대폰이 범죄에 이용되어 범죄자로 몰릴 수도 있습니다. 정식 업체는 정해진 요금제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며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는 현금 살포를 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특징은 실체가 없는 유령 업체입니다. 사기 업체들의 공통점은 오프라인 매장이 없거나 위치를 숨긴다는 겁니다. 상담을 요청하면 온라인 전문이라 매장 방문은 안 된다. 퀵으로 서류만 보내라는 식으로 대면 접촉을 극도로 피합니다. 정상적인 선불폰 대리점은 전국에 지점이 있거나 최소한 사업자 등록이 된 실체 있는 사무실이 있습니다. 요즘은 비대면 개통이 대세이긴 하지만 원할 때 언제든 방문할 수 있는 지점 네트워크가 구축되어 있는지가 핵심입니다. 만약 문제가 생겼을 때 찾아갈 곳이 없다면 그 업체는 언제든 번호를 바꾸고 잠적할 수 있는 유령 업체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드시 공식 홈페이지가 있는지 네이버 지도에 등록된 실제 매장인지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 과도한 개인정보 및 금융정보 요구입니다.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선불폰 개통을 위해 신분증 확인이나 본인 인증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정상적인 업체는 절대 여러분의 계좌, 비밀번호, 공인인증서 파일 혹은 신용카드 비밀번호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기 업체들은 인증을 대신 해드려야 한다거나 충전용 계좌 연결을 위해 필요하다는 그럴듯한 핑계를 댑니다.
하지만 이런 정보를 넘겨주는 순간 여러분의 계좌는 텅 비게 되고 명의는 도용됩니다. 심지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비대면 대출이 실행될 수도 있습니다. 비밀번호 좀 알려주세요 라고 말하는 곳이 있다면 그 즉시 상담을 종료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저 당당정보통과 함께 선불폰 사기 업체 특징 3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현실성 없는 현금 지원을 강조하는 곳, 방문 상담을 거부하는 유령 업체, 그리고 계좌 비밀번호 같은 중요 금융 정보를 요구하는 곳입니다. 이 세 가지만 피하셔도 여러분은 안전합니다. 선불폰은 검증된 통신사의 공식 채널을 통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안전합니다. 혹시라도 지금 상담받고 있는 곳이 의심스럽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주변에 물어보거나 공신력 있는 후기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보가 여러분의 당당한 선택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당당정보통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